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티센글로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이슈로 강세를 보여줬던 아이티센글로벌, 그러나 최근 들어서 하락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하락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약세를 보여주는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아이티센 글로벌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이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이티센 글로벌은 이제 STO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이슈로 이제 강세를 보여줬던 그런 종목입니다. 뭐 6월 24일 이후로 하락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조정은 나올 수가 있죠. 그런데 이때 당시 이슈가 워낙 컸기 때문에 이제 조정이 나오더라도 좀 조정, 또 시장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서 이제 조정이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은 예상보다 하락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60일선까지 빠지면 올라가는 케이스가 많은데 60일선도 이탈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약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일단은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미국 시장에서 최근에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빠진 지 한 2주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종목은 한 달 이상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라면 그나마 괜찮을 텐데, 우리나라는 이제 반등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급락이 나오기 시작을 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관련된 종목들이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인 서클 인터넷도 최근 들어 급격하게 빠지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지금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자, 시간 외에서도 또 빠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약세를 보여주니까 우리나라 이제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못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법제화라던가 한국은행에서 좀 부정적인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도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또 해결이 되고 있지 않죠.
자, 그래서 또 이런 걸로 인해서 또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이슈와 관련해서도 뭐 지금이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기업, 이거를 운영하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뭐 일단 우리나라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사업을 하겠다라고 밝힌 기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저렇게 너나 할 것 없이 하면은 이게 돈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예를 들자면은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 신용카드를 실물로 맨날 이제 결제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핸드폰으로 간편 결제를 하는 자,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뭐 한국 사이버 결제, 뭐 지금은 NHN, 뭐 그쪽 결제 쪽이고, 뭐 KG 이니시스, KG 모빌리언스, 뭐 한국정보통신, 그래가지고 한 간편 결제 관련된 기업이 한 5, 6개 정도 있었는데, 예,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는 뭐 독보적인 수혜를 받을 것처럼 이렇게 예상을 했지만 그 이후로 어떻게 돼요? 대기업들도 다 하잖아요. 롯데 기업에 가면 롯데 관련된 페이 있고, 신세계 가면은 뭐 SSG 페이가 있고, 그냥 너나 할 것 없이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하니까는 이게 돈이 되나요? 안 되죠. 다 분산되고 뭐 경쟁하고 이러니까는 이제 돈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러한 종목들의 주가가 다 빠지고 이제는 성장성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개나 소나 다 하니까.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 역시도 저렇게 우리나라 지금 정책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 은행도 한다 그러고, 뭐 증권사에서도 한다 그러고, 뭐 네이버에서도 한다 그러고, 카카오, 다날, 뭐 하는 기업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럼 얘네들이 다 한다고 이렇게 해봐요. 그러면은 이게 이쪽에서 분산되고 이쪽에서 분산되고 그러면은 이게 뭐 과연 떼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될 수 있을까요? 예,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레드오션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미국에서 좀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것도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스테이블 코인 효과는 뭐 시간이 더 지나봐야 알겠지만 어찌됐든 지금은 안 좋은 소식, 우려감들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아이티센 글로벌은 뭐 스테이블 코인 이슈도 있지만은 사실 이 STO 관련된 이슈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꾸 법제화 되려고 하면은 미뤄지고 미뤄지고 미뤄지면서 이제 못 가는데, 다음 이제 국회에서 다시 한번 얘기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법제화되고 뭐 그렇게 된다라면은 아마 그때가 되면은 이 조각 투자와 관련해서는 아이티센 글로벌이 실질적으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예, 왜냐면은 부산 디지털 거래소에서 이 STO 관련된 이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가 이제 기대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실적 시즌을 이제 봐야 되겠지만 이 종목이 뭐 매출은 굉장히 높아요. 근데 영업이익률은 뭐 1%밖에 안 되죠. 예, 그래서 이게 조금 뭐 어떤 안 좋은 평가를 좀 받고는 있는데, 뭐 그도 그럴 것이 이제 금을 사고 팔기 때문에, 예, 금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매출이 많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고요. 영업이익률은 얼마 안 됩니다. 근데 어쨌든 숫자 자체는 높아요. 그래서 작년에 586억 벌었는데 올해 1분기만 338억입니다. 그러면은 올해 들어서 이 영업이익률이 거의 2% 가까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매출은 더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추세가 유지가 된다라면은 영업이익이 1,000억 원 이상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뭐 1,200억, 1,300억 나올 수도 있겠죠. 예, 그러면은 그냥 수치로만 보면은 1,000억 원이 넘는데 시가총액이 3,000억 되면은 이건 정말 싼 거죠. 그래서 뭐 다음 주면은 이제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되는데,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TO 기대감은 이제 다음 달 되면은 또 한 번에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정은 보여주지만은 이제 충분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종목 특징이 올라갈 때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아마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뭐 손실 중이었던 분들도 빠르게 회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 일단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 이슈는 조금 지금 시점에서 좀 부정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슈를 좀 더 초점을 맞춰 보시는 게 이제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첫 번째 모멘텀은 어찌됐든 실적 발표일 것 같고요. 뭐 다음 주면 다 마무리해야 되니까, 예, 그리고 STO 이슈도 한번 기다려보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티센글로벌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